근데 배운 건 있어. 보는 눈, 크게 보는 눈은 생겼고 그랬는데 내가 결론 내린 게 뭐냐면 내가 여자로서 할 수 있는 거는 그런데 조그만 데 와서 조금씩 빌라 하나 팔고 주택 하나 팔고 또 능력이 돼서 시행을 조그만 거 하나 할 수 있으면 그게 나의 복인 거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판단은 잘한 것 같아 그거는. 근데 그 땅을 한 번 하면은 몇 억씩 떨어져. 정말 한 사람도 난 봤어, 사기꾼 중에서도. 근데 정말 힘드는 거야. 그 큰 땅 부지를 한다는 거는.
맞아요. 나는 이유준 땅 잘한다고 그렇게 자랑하기로 땅 책을 썼대.
그 색이 있다니까 지금.
그래서 나는 기대를 많이 했어, 기대를.
어.
그랬는데 이때까지 땅 한 떼기 판 꼬라지를 못 봤다게.
이 사람은 나의 진실을 모르는 거예요.
그렇게 따라다녔는데 이 땅 때문에 내가 오만 데를 다 따라다녀봤는데 땅 한 떼기를 아직까지 못 팔았어.
아, 조카 땅을 보는 거지. 아,
그래가지고 이번에는 진짜 한번 팔아보고 싶다. 나 이것도 욕심이 생기더라고.
그 땅.
그런데 이거는 진짜 팔아보고 싶어. 진짜 이거는 팔 줄 알았어.
아니 형님들이 여기다 유튜브에 나옵니다 이게 말씀하시죠?
지지를 다 바로 팔 줄 알았으니까. 그것도 내가 연결해서 알았으니까 진짜 팔고 싶어 이거는.
아유, KBS기 때문에
음.
그래갖고
아유 뭐 여자 퇴직했기 때문에 나와도 관계없죠.
저가 한 것이 아니고 내가 한 거니까.
아이고, 아니 또 이쪽으로 가겠습니다.
이제 진짜. 근데 이제 팔고 싶은데 이게 맘대로 되냐고요.
그래도 나도
이게 실시간 방송이 되고 있습니다.
에?
내가 1층
구독자가 많이 없기 때문에 120, 130명 됐어요.
제발 그러지 마세요. 땅 좀 진짜 팔아보고 싶다.
부동산을 하면서 135억짜리를 팔아봤잖아.
응.
응? 몇 값.
이야, 우리 대박.
대단한 거지 여자로서 1층 부동산 해방촌 땅 남산 밑에 있는 사람이.
대단한 거.
근데 그것도 자긍심이야.
이거 좀 해줘요. 이거 좀 해줘요.
아무나 못하는 거지.
아무나 못하지.
이거 해주세요.
진짜 대단하다.
그치? 그리고 시공도 내가
그럼 언니 700억짜리 한번 팔아볼래?
그렇죠.
해봐야지. 근데
흑석동 1000평짜리, 1000평이죠? 1000평인데 건물이 700억짜리 건물이 있어. 진짜 좋은 건물이야. 그거는 진짜 대박 건물이거든.
어, 어,
우리 저기 이거 이유준 대표 완전 친한 나 아는 회장님 건데 건물 되게 좋아요.
음.
아, 네.
월
아, 좀 해줘봐라. 해줘봐.
3억,
3억.
아유.
3억.
월 3억 나와. 아니. 월
전체를 3억 나오잖아.
3억이에요?
아, 일단 보자. 내일 가서 보자.
너무 좋은 거 있어.
아, 글쎄, 봐보자.
너무 좋은 건물이 있어.
흑석동, 흑석동.
흑석동 대로변에 7, 8층?
몇 층 건물이야? 2층?
흑석이 아니야.
아니, 층 몇 층이냐고요, 건물이. 가서 봅시다. 밥 먹고, 건물 진짜 좋아. 되게 건물 좋고, 거기에 피트니스, 골프장까지 다 있어요. 건물 되게 좋거든요.
골프장도 있고, 거기에 이제 그 그 밑에 이제 온천인지 뭐가 막 있어요.
같이 가서 700억인데, 하여튼 목욕탕, 뭐 시설 다 돼 있고 되게 좋아요.
그거 딱 해서 전체로 딱 해서 3억이 나오는 거예요.
전체 3억 나오고 되게 좋아.
그 진짜 괜찮은 거예요, 이게.
우리 가서 밥 먹고 하는데 너무 좋더라.
근데 저랑 굉장히 이게
막역한
꺼.
막역한
회장님, 막역한 회장님 우리 같이 밥 먹고 했는데
끊어, 이런 거. 나가면 안 돼.
안 나가요. 아유.
라이브라며.
안 나가, 안 찍, 안 하면 돼.
구라치는 거지.
그 저기
아유, 우리 형님, 씨발 KBS다. 아, KBS도 아니래.
라이온스 회장님하고 지금 사무총장 할 때 회장님 건물인데 맞잖아요, 라이온스 회장님.
아유. 아유. 이게 아니고요. 라이온스 아니고 거기는 인타리시아 회장님.
인터리시아 회장님이거든. 옛날 그 회장님인데 되게 건물 좋더라고.
제가 사무총장 했어요.
속동 중앙대학교 앞에 맞은편 쪽에 건물인데 700억짜리.
예, 제가 작년에 내가 잠깐 봐서 그랬는데 돈은 못 벌고 나간 게 엄청 많더만.
같이 갑시다, 밥 먹으러.
주식으로 한 6천억씩 빠졌지.
뭐 내가 그때 신앙 고백 했나? 무슨 고백?
물어보지 않아요?
내가 어디에다가 6천 넣었다고?
<laughs>
물어보지 않아요?
내가 진짜 내가 그런 사람이야.
그렇지?
진짜 미쳐버려 언니 진짜. 그거 다 빚으로
또 뭐 코인 한다고.
싫다는 거죠?
그게 또 빚으로 남아있어서 문제야.
이쁘다고.
그 내가 있는 돈을 써서 지금
찍는 게 싫다는 거죠?
이쁘다 그랬어?
빚내가고 해가지고 내가 진짜 그것 때문에 지금 빚독적 오고 있어.
물어보는 거예요, 그냥. 물어본다고.
내가 지금 스트레스 빵빵 여기까지 왔고 지금 빚만 이자만 나갔으면 좋지.
아유.
원금 회수에 지금 이 압박을 받고 있어 내가. 그래가지고 지금 스트레스 여기까지 와가지고 아 그거 있잖아요 그거 그 샤머니즘.
누가 월급에서요?
<laughs> 샤머니즘 그거 나 여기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지금 죽을 것 같아. 그리고 일단 또 팔아야 돼. 또 팝시다.
예, 어. 700억짜리 괜찮다.
굉장히 좋아요 그 물건. 진짜 좋아.
아니, 근데 내가 이제 뭐 사진을 찍고 있지만 좀 도와주시고 뭐 있잖아요.
같이 해요.
700억이든 뭐 70억이든 관계없어.
그래도 이런 사람을 알고 있잖아요.
딱 있잖아요.
이쪽 앵커가.
우리 KBS 유명하신 분이에요.
그래가지고 정말
진짜 내가 인정해요.
알지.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경계하려고 그러고 오늘 언니 만날 그 땅은 도고온천 땅은 진짜 같이 가야 돼. 그래서 보러 가려고 우리가
우리 한번 같이 갑시다. 형님, 형님 같이 갑시다. 갈 거 안 갈 거요?
간다고 했잖아.
갈 거야.
안 가. 안 가자, 가자.
갈 거야. 갈 거야.
간대.
갈 거야.
아, 또 이러다 내일 또 이렇게 말.
갈 거야. 1박으로 갈 거야. 근데 1박으로.
도고온천 간다니까.
아유 진짜 웃긴다.
그 한국 콘도가 유명한 데가 있어.
한국도 아니라 아 그래요?
아, 도고온천은 진짜
한국 콘도가 최초로 생긴 게 도구야.
한국 아 그건 오래돼가지고 문 닫았대요.
저도 못 게 뭐 있어.
아니 그 한국 콘도 아니야? 그 집 옆에 집?
몰라요.
나지막한 거야.
160억짜리 나온 집 옆에 그게 한국 콘도 아니었냐고요.
그건 남, 아니, 그건 뭐, 아니, 콘도 아니.
그 땅 옆에가 그게 한국 콘도였지.
콘도 그.
그 집 땅 옆에 그게 내가 찍은 거 중에 한국 콘도였던 것 같은데? 제가요.
아,
거기에 도고 온천에 제일 먼저 생긴 한국 콘도예요?
그럼 제일 먼저 생긴 게 한국인데.
모르겠어. 그 한국 콘도가 문 닫았어. 문 닫고, 왜냐면 그 옆에 땅이 사유지 땅에 건물이 그 집이 하나 나왔는데 160억짜리 그 뒤로 땅이 그 한국 콘도 바로 옆에 집이
그럴 수도 있겠다. 오래돼가지고.
그게 맞아요.
나왔어. 160억이래. 우리가 땅 보러 지금 70억짜리 땅이 나온 집 옆집이거든? 근데 집이 있고 대지에 집이 있고 그 뒤로 땅이 큰 땅이 있는 바로 옆에가 한국 콘도야.
그게 굉장히 비싸겠네, 이것도.
한국 콘도 옆에가 나왔더라고. 그 옆에 옆에 땅이야 이 땅이 지금. 근데 그래서 앞으로 가면은 도고 그 온천 스파 유명한 그 도고 스파 그 아까 말한 그 스파 있고.
음. 도고를 나는 그래 참 아까워.
간대.
거기가 정말 아까운 동네인데 그걸 한 번을 아니 잘 나가다가 정치적으로 뭐적으로 해서 다운돼 버렸어 거기가.
그죠? 아, 근데 개발이 안 돼, 왜 안 된 거예요 그게? 어기였죠? 맞아 맞아.
근데 거긴 살려야 돼 한번.
정치적으로 다운된 거야 그게. 맞.
옛날에 박통 때는 난리 난리 보통 난리가
피스, 피스,
그쵸, 그쵸, 그쵸.
아니었어.
그랬던 것 같아.
그래.
그래서 그 얘기를
술 한잔 주시고.
그게
여의도에 그 누가
지금도 무슨 이벤트를 한다든가 축제를
언니.
뭐 있어야 돼요.
한다든가 뭐 해야지.
맞아 맞아. 뭐 있어야 돼.
언니 어떻게 생각하세요?
내가 도고 시장으로 가봐야지.
응.
얘기해 주세요.
몰라, 난 땅을
그거 참, 난
그랬던 것 같아.
봐야 해.
얘기해 주세요.
그 이유가 있었던 것 같아.
아니, 여기 대표
옛날에 그 서울에서 유지나 높은 사람들이 다 어디를 가고 싶으면 다 도고 간다고 그랬어.
어. 아,
결혼식하고 막 신혼여행 가고.
막 그러고 무슨 파티를 하든 세미나를 하든 다 도고였거든.
응. 맞아 맞아. 그랬었어 옛날에.
그게 갑자기 어느 날 갑자기 그냥 뽀대딩 해버린 거고.
됐어요? 오케이.
이게 술.
노인들이 너무 많이 와서 그러나?
안 와요.
아니 옛날에는
아니, 지금이요,
더 넣어요.
최고 하이
이제.
더 넣어요.
클래스만. 아 지금 자체는
지금.
지금은 거기가 늙은 도시야, 늙은
도고를 살릴 생각을 해야 되는데
예.
도시.
도고 자체를 그 다른 데는 이벤트나 뭐 이런 걸 축제를 많이 하는데 거기는 아예 안 해.
지자체.
그래서
그럼 지자체 누구지?
아예 안 해. 모르지 어떤 놈이 맹한 놈이 낀 거고.
어, 지자체에서 뭐 그거를 안 끌어들이는 거지.
그러니까
얘기 좀 우리 대표님께서 좀 해주시죠.
그래서 그거를 거기에서 그
어, 어. 그 물건을 70억짜리를
대표님 좀 해주세요.
응?
도고에 있는 70억짜리 물건을
해보자고 그거를 해보자고 그거 해보자고.
해보자고.
예쁘잖아요?
내가 그거를 이제
너무 예쁘잖아요?
응,
정치적으로 뭐가 있는지 왜 그랬는지를 조금 연구를 해줄게.
응, 네.
해보고. 근데
풀어야 돼 그거를. 그죠?
그래 뭐?
해봐. 좀 해보세요. 아, 우리 참, 아니, 참, 아, 고맙습니다.
XX 하지 마시. 그만 찍어주세요.
아, 요까지 오늘 하고, 정치적으로, 아니, 정치가 나오면 안 돼, 이게.
여기까지 하세요. 안 돼요.
오늘 닭발이랑 이렇게 갑시다.
그 아까 얘기했던 그 파라다이스
파라다이스.
파라다이스 맞아요. 너무
또
파라다이스 너무
멋져요. 그 파라다이스 봐요.
옛날에 김윤환 씨 조선일보 그 저쪽에 어디야 그
알죠. 아예 다.
인천에 그것도 파라다이스지. 인천에 그 뭐 해가지고 한국에 난다 긴다 하는 사람들은 다 도고로 모였어.
거기서 봐야 돼.
도고로 모였어.
그래, 맞아.
아.
그게 있는 거야, 인생이.
전부 도고로 모여. 거기가 아주 그 상류 사회의 본거지였었어. 그러다가 어느 그럼 그럼 그럼.
그러면 그런 걸 살려갖고 거기다 그 고급 만들 수 있겠네. 고급 그
그게 있잖아. 아까 얘기했지만 그거 있잖아요. 온천이 집집마다 들어가는 게 이게 팩트가
가능하겠다.
아이 그러고 온천이
된다니까요.
근데 내가 일본 가서 그 온천 나온다고 그러는데 그거는 아닌 것 같아.
어디는
응?
해보면.
온천이 나온 게 아니라 그냥 그 자연적인 온천이 아니라
지금도
자연적인 거니까.
거기는 온천 일러.
어디가 도고?
일본이요, 일본.
보고
아니 아니 일본.
일본.
일본이 아니고 거긴 아니고
아.
음.
네.
요번 이거는 자연적으로 나오는 거야.
여기는 거기가 온천 지역이잖아요.
진짜로.
온천 지역이어가지고 밑에서
아니 그러니까 거의 한국의 최초야 거기가.
진짜 얘기하는 거예요.
폐공이 있어가지고 개공할 수 있게 거기가 다 되어 있대.
그래.
이 형님은 이게 또,
거기가.
음.
개공만 하면 되게 다 되어 있대.
완전히 멋쟁이네.
거기가.
내가 옛날에 김윤아 씨 모시고 할 때
맞아.
네.
이거 싸들고 이거 하고 할 때 다 도고에서 역사가 다 이루어졌어. 도고에서 다 이루어졌어.
아, 역사는 도에서 이루어진다.
갑시다.
응,
70억 갑시다.
갑시다.
역사에
갑시다.
응.
진짜 가자요.
음.
파이팅. 아, 파이팅. 야, 오늘 여기까지, 오늘 유튜브는 여기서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그거 꺼라. 하지 마.
갔는데, 아이, 저,
이런 수제반 거를 쓴 이거.
아니요.
아, 수섭회도 있잖아요.
옛날에
네.
내가 이게 있잖아요. 인생이야. 오늘 하루가 역사라니까?
하나의 내가 우스갯소리를 하면은
역사라고.
네.
이름만 대면은 정말 쟁쟁한 사람들이 도구로 모이면은 차 한 대가 마이크로버스가 뭐 사람이 딱 많다고 여자들 싣고 와.
네.
그러면 저녁에 잔다.
음.
그러면 이 사람들도 다음날 바꿔.
음.
바꾸는데 무슨 경우가 생기냐.